33번 지문 들어가도록 해볼게요. 33번의 이 주제는 외국어 대사가 자막 없이 처리되는 이유라고 했어요. 여기다가 잘 적어놓고 체크하도록 하세요. 자, 이제 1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Most times 했어요. 자, 이 most times는 대부분의 경우, 이 대부분의 경우에 이 foreign language 외국어는요, is spoken 말하여진다. 이 말하여진다고 했으니까 이용된다라고 표현을 해준 거거든요. 여기 그러니까 사용된다라고 이 지문의 해석에서는. 그러니까 영화에서요. 필름이 영화예요, 영화. 이 영화에서 foreign language가 그러니까 외국어가 사용이 된다. 그죠? 그 다음에 subtitle, 이제 이게 subtitle 해가지고 이게 자막이죠, 자막. 자막이 are used 마찬가지로 사용되죠. 그 사용된다죠. 수동태니까. 자막이 사용됩니다. To translate 뭐 하기 위해서? 이 translate는 통역하다라는 뜻이잖아요. 통역하기 위해서 dialogue 대화 for the viewer. 자, viewer는 보는 사람이란 뜻이니까 관객. 자, 여기까지. 그러면 이건 간단하죠. 대부분의 외국어는 영화에서 사용이 되고 자막이 관객을 위해 대화를 통역하기 위해서 사용된다. 자, 여기까지는 괜찮았어요. However, 그러나 there are 있다. 자, 뭐뭇이 있다. occasion 하면 어떤 특별한 경우를 얘기하는 겁니다. occasion이 경우. 자, 어떤 경우가 있다. 그러면 이 when은 지금 관계 부사겠죠. 이렇게 경우를 꾸며주고 있는 거고 관계부사 뒤에는 당연히 완전한 문장으로 끝날 거예요. 뒤에가 어떤 문장 구조가 그냥 부드럽게 연결이 되겠죠? 한번 볼게요. Foreign language 외국어예요. 주어. 그 다음에 is left 남겨졌다. Unsubtitled 자막이 없이. 이건 목적격 보어거든요. 이렇게 목적격 보어예요. 자, 지금 수동태기 때문에 목적어가 없는 건 당연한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unsubtitled가 목적격 보어니까 여기서 지금 없어진 게 없어요. 다 있는 문장, 완전한 문장인 거죠. Unsubtitled는 지금 자막 없이, 자막 없이. 자, 그러면 다시 볼게. 대화가 자막 없이 남겨진 채, 그럼 남겨졌다는 건 그대로 되어 있다는 얘기예요. 처리가 됐다는 거죠. 대화가 자막 없이 처리되는 경우가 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여기 가로치니까 and thus, 그러므로 incomprehensible, 이게 이해 못하는, 이해 못하는 to most of the target audience. 여기서 target audience는 주요 관객이에요. 주요 관객. 그러니까 대부분의 주요 관객이 이해를 못한다는 거죠. 당연하잖아. 외국어가 나오는데 타이틀이 그 자막이 없으면. This is often done. 자, 이 경우가 is done 벌어진대요. Is done 하면 뭔가가 끝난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벌어졌대요. 이런 일이 지금 이렇게 벌어진대요. If 만약에 movie 영화가 is seen 보여지다죠. 이거는 보여지다. Mainly 주로 from the viewpoint of particular character. 자, 지금 여기 particular가 특정, 캐릭터는 등장인물, viewpoint는 관점. 자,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죠. 특정 등장인물의 관점으로부터 보여진대요. 자, 그러면 그 인물은 또 어떤 인물? who서부터 language까지 이렇게 가로쳐서 지금 이 문장이 여기 있는 캐릭터를 꾸미고 있어요. Does not speak the language. 자, 여기서 the language라고 했으니까 무슨 language냐면 그 영화 안에서 현재 나오고 있는 바로 그 언어를 얘기하는 겁니다. 바로 그 언어를 does not speak, 말하지 못하는 particular character, 특정 인물의 관점으로부터 주로 보여진다면 이렇게 처리가 됩니다. 어떻게? 자막 없이. 아시겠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 영어를 얘기하는 사람이 그 캐릭터가 영어를 얘기하는 미국인인데 그 미국인이 만약에 중국에 갔어. 그러면 중국에서 중국 사람들이 막 얘기할 때 그걸 알아듣겠어? 못 알아듣겠지. 그러니까 자막이 처리가 안 되는 거야. 왜? 우리는 그 미국인의 관점으로 지금 바라보고 있으니까. 아시겠죠? Such absence of subtitle. 자, 여기서 absence가 부재. 그리고 subtitle은 자막. 그러한 자막의 부재가 allow 허락합니다. Audience 관객들이 to feel 느끼도록. 자, 이게 목적격 보어죠. 뭐를 느낄까? Similar 비슷한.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하나를 묶어서 해석하는 게 너희들한테 편해요. 이렇게 sense부터 이렇게 한번 묶고요. that서부터 또 한번 묶고요. 그리고 이 that은 앞에 이렇게 꾸며줘야 돼. 앞에 이 incomprehension and alienation을 같이 꾸미면 좋아요. 자, 느끼도록 해준다. 비슷한 감정을 느끼도록 해준다. 어떤 감정이니? Incomprehension 하면은 지금 이해를 못한다는 뜻이거든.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몰 이해 라고 하는데 이해를 못한다는 뜻이에요. 몰 이해. 그리고 alienation, alienation. 자, 여기 지금 이게 소외감이에요. 소외.
소외. 자, 그러면 지금 that이 꾸며주잖아. That서부터 먼저 봐. 캐릭터, 그 캐릭터죠. The character니까. 그 캐릭터가 느끼는 몰이해와 소외감과 소외감. 근데 어떤 소외감? similar, 비슷한. 비슷한 몰이해와 소외감을 느끼도록 해준다. 이렇게 되겠죠. 다시요. 자막의 부재가 그 캐릭터가 느끼는 몰이해와 소외감을 비슷하게 관객도 느끼도록 해준다. 오케이? An example of this. 자, 이것의 예시가 해가지고 이것이라고 하는 건 바로 그렇게 타이틀이 안 붙어서, 그러니까 자막이 안 붙어서 관객하고 주인공이랑 같은 감정을 느끼게 만들어준다는 요 예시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예시가 is seen, 보여지더라. Not Without My Daughter라는 영화에서. 지금 이거 대문자인 거 보니까 뭐다? 이거는 지금 현재 영화의 제목을 얘기하는 겁니다. Persian. 자, 이거 페르시아예요. 페르시아. 페르시아 language dialogue 대화. 근데 spoken by Iranian character. 자, 이란 사람이네요. 이란 주인공, 그러니까 이란 캐릭터의 등장인물에 의해서 PP 말하여지는 언어 language dialogue 페르시아 언어 대화는 해서 지금 대화가 주어 is not subtitled 이렇게 두 개가 붙어가지고요. 어떻게 된다? 이게 자막이 없어요. 자막이 없어. Because 왜냐하면 the main character Betty 뭐 베티 뭐 누군지 뭐죠 마무디 이 주인공인 베티 마무디가 does not speak 말을 못해요. Persian 그 페르시아어를 못하고요. 그리고 audience 지금 관중들도요. is seeing 보고 있습니다. The film 그 영화를 from her viewpoint 그녀의 관점에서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다시요. 이란 등장인물에 의해서 말하여지는 등장인물에서 말하여지는 이 대화, 페르시아 대화는요. 자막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주요 캐릭터인 베티 마무디가 페르시아어를 하지 못하고 관객도 그 영화를 그녀의 관점에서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